안녕하세요. 태화해뜨는샘 자립지원팀 윌리엄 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단장한 태화해뜨는샘의 실내 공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태화해뜨는샘 회원분들은 과연 어떠한 공간에서 활동하고 계실까요? 지금부터 태화해뜨는샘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태화해뜨는샘을 방문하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는 안내데스크입니다. 이곳에서 직원과 회원 모두 출퇴근 등록을 합니다. 클럽하우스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환영의 문화를 만드는 곳이랍니다. 지역연대팀은 안내데스크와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청년사업, 교육사업, 홍보 및 후원을 담당하며 지역사회와 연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린샘은 정규 교육과정 및 각종 동아리 모임이 진행되는 공간입니다. 맑은샘은 직원과 회원, 보호자와의 상담이 필요할 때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와나룸은 소규모 회의가 진행되는 공간입니다. 클럽하우스의 시초인 와나 자조 모임의 이름을 따와 이 공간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라이징홀은 자유롭게 앉을 수 있도록 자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한 시 태화해뜨는샘 구성원들이 모두 모여 전체 회의를 진행하는 공간입니다. 스낵바에서는 야채 스틱, 요거트, 계란 건강 스낵 등 건강하고 다양한 간식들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일 중심 일과를 통해 스낵바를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통합지원팀으로 가는 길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자리와 태화해뜨는샘의 미션과 비전, 그리고 저희의 이야기가 담긴 공간이 있습니다. 통합지원팀은 사업성과의 빅데이터화 및 분석을 통해 당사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평생교육, 행정, 건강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야채 스틱 맛있게 드세요.
꿈책방에는 후원을 통해 기증받은 다양한 분야의 서적들이 있습니다. 책도 읽고 교육의 꿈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국제클럽하우스협회 공인인증서도 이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부서는 자립지원팀입니다. 회원분들이 자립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취업과 안정적인 주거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사업을 자립지원팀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회원분들이 취업해 계신 취업장들 리스트입니다. 정말 많죠? 통합지원팀에서 운영하고 있는 라이징팜입니다. 해뜨는샘 회원분들이 방울토마토, 상추, 가지, 오이 등 다양한 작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확한 작물들은 프리마켓을 통해 지역 주민들과도 나누고 있습니다. 카페 레인보우입니다. 태화해뜨는샘 회원분들이 바리스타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올해 이월 십사일에 재오픈하여 운영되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기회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태화해뜨는샘 회원분들은 헬스장과 체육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클럽 시간에는 체육관에서 배드민턴, 농구 등 다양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관리합니다. 수영장에서는 아쿠아 워킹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화해뜨는샘 실내공간 소개였습니다. 태화해뜨는샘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